안녕하세요. 가족의 안전을 생각하고 정직한 차량만을 판매하는 오토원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더 뉴 i30 차량입니다. 2016년식의 운전석 앞쪽 휀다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31,000km의 디젤 차량으로 장거리를 많이 다니셔서 연비 좋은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이거나 운전에 자신이 없는 분들 중 소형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하는 차량입니다. 더 뉴 i30 1.6 VGT 136마력 디젤 엔진에 7단 미션이 장착되어 있어서 17.3km의 훌륭한 연비를 자랑합니다. 프로젝션 헤드램프에 오토 라이트 기능이 있고요. 16인치 스포크 알루미늄 휠에 방향지시등 내장 전동식 사이드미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실내는 천연 가죽 시트에 핸들 또한 가죽, 그리고 열선 기능까지 있습니다. 버튼식 시동의 스마트키 시스템이고요. 블랙박스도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7인치 스마트 내비게이션과 dual full auto 에어컨과 앞좌석 열선 시트 기능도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더 뉴 i30 차량 2016년식의 앞쪽 휀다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31,000km의 짧은 주행거리에 디젤 차량으로 연비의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장거리 운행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거나 운전이 미숙하신 분들에게 추천하는 차량입니다. 1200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구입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오토원 하성준 부장에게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약속합니다. 저와 고객님의 가족을 생각하고 안전하고 정직한 차량만을 판매하겠습니다. 고객님께서 구입하신 차량은 언제라도 제가 최고가로 다시 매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토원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